계시록이 쓰여질 당시에 큰 성 바벨론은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표현처럼 모든 힘과 능력이 로마를 향하고 있었고 로마에서 흘러나왔습니다. 그들에게 로마는 꿈이요, 소망이요, 믿음이요, 신앙이었습니다. 큰 성 바벨론이었던 겁니다. 오늘날은 무엇이 큰 성 바벨론일까? 그것이 무엇이라고 말하든 간에 분명한 공통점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그것은 온 세상 사람들의 마음의 중심을 차지하고 앉아서 스스로 왕노릇하고 있는 것. 그것이 무엇이든 그 힘이든 능력이든 시대 정신이든 간에 그것을 큰 성 바벨론이다 하겠습니다. 물질 만능주의, 과학 만능주의, 욕망지상주의, 하나님이 없는 진화론, 어린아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그들의 마음을 차지하고 앉아서 왕노릇하는 것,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그게 바로 현대판 큰 성 바벨론일 겁니다. 바벨론을 우리는 소망해서도 안 되고 붙잡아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돈을 벌지 말라는 말도 아니고 자기 자리에서 인정받지 말라는 말도 아니고 돈을 벌어야지요. 성공적인 삶을 살아야 되고 자기 일에 인정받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이 결국 무엇을 위한 것인가를 날마다 질문하고 물어야 됩니다. 정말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 날마다 주 앞에 물어야 됩니다. 영광을 위해서 돈을 번다는 것이 뭡니까? 주의 영광을 위해서 공부하며 가정을 이룬다는 것이 뭡니까? 주님 가르쳐 주십시오. 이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이것 때문에 조심스러워하면서 날마다 엎드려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 그 사람이야말로 살아있는 사람입니다. 그런 진지한 질문, 간절한 기도, 그 속에서 용사는 태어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에 취해 살고 있습니까? 무엇이 여러분과 저의 마음의 중심을 차지하고 하나님 노릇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다른 그 무엇입니까? 만약에 다른 그 무엇이라면 오늘 우리가 깨어나서 주 앞에 내어드리고 주님께서 내 삶의 자리에 왕으로 오시옵소서 고백하는 귀한 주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